너 우리 가족이 한번 호텔에서 묵었는데 그 호텔이 정말 화려하고 고급스럽더라고. 객실에 들어가니까 마치 궁궐 같은 느낌이었어. 그런데 밤 되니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더라고. 우리 아빠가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문이 갑자기 잠기더니 아무리 힘들게 밖으로 나오려 해도 열리지 않더라고. 우리는 소리도 듣지 못하고 당황했어. 결국 몇 시간 동안 갇혀 있었는데 그때 문이 알아서 열리더라고. 정말 기묘하고 무섭게 느껴졌어. 그리고 우리 엄마는 침대에서 잠들었을 때 낮은 목소리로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대. 엄마는 눈을 떠본 적도 없는 사람의 이름을 들으니 무섭고 불편한 기분이 들었어. 우리는 모두 단단히 자고 있었는데 그런 소리가 들린 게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동생이 침대에서 깜짝 놀라 우리에게 대신 말할 수밖에 없었어. 그녀에게는 어린 시절에 돌아가신 할머니가 꾸중을 하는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대. 그 목소리가 우리가 알던 할머니 목소리랑 똑같아서 우리는 정말로 놀랐. 우리 여동생은 눈물을 흘리면서 할머니 목소리에 놀라고 무섭다고 말했어. 그 이후로 우리는 그 호텔에서만 더 이상 묵지 않기로 했어. 저주에 빠진 것 같은 무시무시한 경험을 한 거야. 그래서 더 이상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. 그 호텔이 무슨 비밀을 감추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정말로 오싹하고 무서운 경험이었어.